채널A 단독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11일 금요일 관저 퇴거. 오늘부터 서초동으로 짐 이동. 자, 드디어 날짜가 잡힌 것으로 보이고요. 기사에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 바로 이 하얀 탑차가 짐을 이동하는 차로 보입니다. 1톤 탑차로 보이죠? 자, 이 차가 어제만 해도 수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 관계자에 따르면 일단은 아크로비스타로 간 후 다른 주거지를 물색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었다라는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두 분은 감옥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검찰이 김 학사를 전격 소환할 방침을 알렸고 경찰은 윤석열을 직접 조사할 방침이라고 알렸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퇴거 불응으로 고발까지 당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11일 퇴거를 하겠다 이런 말을 한 것일까? 자, 윤석열이 고발까지 당하고 있는 상황, 정말 초토화되고 있는 상황에 스승 천공의 첫 입장이 나왔습니다. 나라를 살릴 수 있다면 진짜 대통령이지. 자, 윤석열이 물러난 것에 대해서도 나라를 살리는데 파면이면 어떻고 뭐면 어떻냐. 내가 그 자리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내가 이 생에서 국민이 좋다면, 살릴 수 있다면, 힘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짜 대통령이라고 생각된다 라고 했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해석이 다를 수 있는데 나라를 살리기 위해 윤석열이 희생당했다 아니면 희생했다. 자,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 뉘앙스로 말을 했는데, 자, 3개월 전 천공이 뭐라 했습니까? 본인의 주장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윤석열이 하늘의 도움을 받아 3개월 후에 반전이 일어날 수 있다. 복귀한다 이렇게 주장했던 분 아닙니까? 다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천공이 말한 대로 이뤄진 게 도대체 뭐가 있죠? 따라는 한 것 같은데 윤석열이 이뤄진 건 없다. 자, 이번 가을에 무슨 통일된다고 했죠? 과연 될까요? 지금 상황에서. 가십성으로 이거 하나 듣고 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만 저격했던 김부선이 윤석열 바지 대통령, 겁없는 김건희 여사가 나라를 망쳤다. 집안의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한다라는 그 직격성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해외 나가면 누가 대통령인지 모르겠다. 늘 김건희가 센터에만 서 있다라며 윤석열은 허수아비, 바지 대통령이고 대통령은 김건희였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전한길 이야기로 건너가겠습니다. 자, 전한길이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매일경제 기사인데 여기서 아주 팩트체크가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지금 전한길 뉴스인데 후원을 해달라. 이게 전한길이 했던 말이죠. 많은 선거 자금이 필요하고 많은 우리 보수 우파 승리하기 위해서 집회도 열어야 하고 그래서 돈을 달라. 이런 어딩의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청년들 지원을 해줘야 된다. 우리 힘 닿는 데까지 자금을 모아줘라. 자, 이 발언이 바로 정치자금법 위반의 소지가 있고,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시청자들에게 전한길 뉴스 계좌로 입금을 요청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언론사의 이름을 내걸고 불특정 다수의 대상으로 금품을 모금하고 이것이 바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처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정치자금이 아니라면 보수집회 운영비 등 특정 목적으로 쓰더라도 법 위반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사전 등록을 해야 하는데, 자, 매일경제 취재 결과 2025년 1분기 기부금품 모집 등록 현황에 전한길 이름이나 단체가 등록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행안부 지난 1일 발표한 2025년 1분기 기부금품 모집 등록 현황에도 관련 단체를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자, 전한길 계좌로 돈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는 명백히 법 위반이 된다 이 말이고요. 그리고 정말 고맙게도 이 부분을 매일경제가 팩트체크를 해주고 있었다. <laughs> 그만큼 판이 많이 뒤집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겠죠. 한덕수가 석 달 넘게 임명을 미뤄오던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지 살려고 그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임기가 끝나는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후임자까지 지명을 해서 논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후임자가 바로 윤석열 친구로 알려진 안가해동 주인공 바로 이분 N쪽에 있는 사람 이완규였습니다. 자, 수시로 휴대폰을 바꾸는 사람으로도 알려졌죠. 그런데 이런 사람을 지명했다는 것, 선을 넘어도 너무 넘었다. 당장 탄핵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이 사람은 선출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국민이 뽑은 사람이 아님에도 삼권 분립을 지켜야 하는 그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데 헌법재판관 지명을 과연 한덕수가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도 마치 할 수 있는 것 마냥 언론에 유포했다는 것이죠. 나 이 사람 지명할게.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보수 성향 2명이 들어오면 5대4로 만약에 차후 있을 국힘의 정당 해산 관련해 기각을 노리는 게 아닌가. 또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고 짙올만한 꼬투리로 탄핵까지 시도하려는 목적이 아닌가 하는 의도된 지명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전하면서 자, 김용민 의원의 팩폭을 들어보겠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하는 것은 우리가 헌법에서 대통령에게 권한을 주는 것은 민주적 정당성을 갖춰서 국민에게 선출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헌법학자들의 다수는 대통령의 권한은 일신 전속적 권한이다. 그 사람에게만 속하는 권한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유고사항일 때 권한대행을 행사하는 사람은 이 일신 전속적인 그 사람에게만 속하는 권한을 필요 최소한의 현상 유지를 위한 정도만 대행을 하는 것이지 이 사람의 권한 100을 그대로 행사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모든 헌법학자의 동일한 의견입니다. 그리고 여지껏 헌법재판소나 법원에서도 같은 입장들을 계속 견지해왔습니다. 그런데 임명권을 행사하는 것, 그것도 헌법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 헌법기관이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이것은 대행할 수가 없는 권한입니다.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이미 대통령이 없는 상태의 권한대행이 돼버렸습니다. 이 권한대행이 지명하는 것 자체가 위헌이다. 한덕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위헌만 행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명한 사람이 이완규 법제처장입니다. 이완규 법제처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내란이 있은 그 직후에 안가회동에서 조금 전에 우리 부승찬 의원님 지적했던 것처럼 안가회동에 참석해서 이 내란 사태를 법적으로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를 논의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란의 아주 직접적인 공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비상계엄이 선포됐을 그 즈음에 이완규는 어떤 짓을 했습니까? 가족들을 다 해외에 내보냈습니다. 자신의 가족들은 다 해외에 내보내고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하고 자기는 거기 남아서 비상계엄이 실패한 다음날 안가회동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내란의 공범이고 죄질이 매우 안 좋은 사람이라고 국민들은 의심하고 있는 그런 사람을 지명했다는 것 자체가 아직 내란의 불씨가 꺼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입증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여기에 대해서 강력 대응을 하겠습니다.
오늘 여론조사에서 차기 대권 주자 선호도 질문에 이재명 대표가 압도적으로 우위를 보였습니다. 누구나 이재명 대세론을 부인하지 않는 상황이죠. 이걸 보면 국힘에게는 좋은 기회이다. 쓸데없는데 힘 쏟아붓지 말고 일찌감치 대선 포기하고 그 시간에 정치란 무엇인가, 그 가운데 정당이 무슨 역할을 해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정립하시기 바랍니다. 자신들의 사익을 위해 그리고 정당을 위해 정치를 어떻게 악용할 것인가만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거듭나길 바랍니다.
삐리삐리삐리 바람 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드리네요.